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사람들이 웃을 일이 없어졌어요. 좀 허탈하지만 어떤 사람이 억지로라도 웃어보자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요즘 확진자들이 막 자고만 일어나면 불어나는 것처럼 확진자도 늘어난다는 거예요. 확진자는 누군지 알겠는데 이 확진자는 뭐냐? 그러니까 확진자는 전염병 감염될까 봐 돌아다닐 수도 없고 또 운동도 못하고 집에서 하루 세 끼 꼬박꼬박 먹고 그러다 보니까 확 쪘다는 겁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코로나19 바이러스라고 하는 이 엄청난 팬데믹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가 일상생활의 소중함을 다시 깨달아야 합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 앞에 자유롭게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임을 깨닫게 되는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사소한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야 합니다. 정치 이념이나 철학 사상이나 종교 이념들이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한번 잘못 빠지게 되어지면 인생을 망치는 무서운 것들인데요. 사람들이 이런 것들에 빠지게 되어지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지금이야말로 하나님을 우리가 제대로 만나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배 공동체를 다시 회복해야 합니다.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주님 앞에 나와서 성도들과 함께 예배하고 세우신 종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로 그 가슴을 가득하게 충만하게 채워서 세상에 흩어져서 세상을 섬기는 그간 2000년 동안 지켜왔던 이 교회의 본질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온 교인들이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동시에 중앙재해대책본부에서 말하는 방역의 지침들을 잘 지키고 또 우리 정부에 적극적으로 협조를 잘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전염병에서부터 고쳐주시고 예전보다 훨씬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주님의 전에 나와 예배하는 그런 온전한 은혜가 우리 교회와 이 민족 공동체 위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은혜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